자, 여러분들 서든어택 피씨 최적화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에 글로리 솔루션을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이번에 이천이십오년 구월 플리마켓 신규 거래 대상 아이템 목록이 확정이 됐거든요. 그래서 요거 정리해가지고 시세 분석 한번 해드리는 시기랑 그 다음에 구매 판매 시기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일단 어느 정도 추려왔는데요. 캐릭터는 메인으로 이주은, 지은, 이수지, 이공이오 푸미나, 조유리 프라임 청마, 무기는 피구공 에답, 에이케이사십칠, 엠피세븐 각각 노바 제노스킨으로 확정이 났습니다. 구매 시기, 판매 시기까지 확실하게 짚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어떤 아이템이 풀리는지 상세하게 보고 싶으시면 에스에이뉴스에 있는 업데이트 들어오셔가지고 유월 이십육일 목요일 조유리 캐릭터 출시 여기 들어오시면 플리마켓 신규 거래물품 추가라는 이 항목이 있는데, 여기서 더보기 누르신 다음에 유월 신규 거래 대상 아이템 보시면 이게 구월로 업데이트가 돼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실 수 있고, 일단은 기능 설명이랑 시세 분석 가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이주은 캐릭터, 얘는 hitmarker, 수류탄 경고, 네발크 점묵이거든요. 얘는 이제 아발크가 없는 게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다이너마트로 한번 풀렸었어요. 그래서 비싸진 않을 것 같은데 수류탄 경고가 그래도 달려있어가지고 삼만에서 한 플러스 마이너스 오천 정도 생각하고 있어요. 저는 삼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어서 지혜은이랑 이수지, 수류탄 경고, 점묵, 발감, 아발크, 거의 지금 엔믹스랑 흡사하죠 기능이. 그 다음에 이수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근데 예측이 불가능해요. 난 모르겠어 얘는. 이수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부피가 크게 나왔어요. hitbox는 똑같지만 부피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얘는 그렇게 비싸진 않을 것 같고, 이 지혜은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사 점 오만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천 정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공이오 푸미나, 여러분들 이공이오 푸미나가 처음으로 미니맵 강화가 이제 들어간 캐릭터죠. 그렇다 보니까 기능이 수경, 발감, 점묵, 미니맵 강화인데 아발크가 없어요. 아발크가 없기 때문에 사만에서 약간 플러스 마이너스 오천? 미니맵 강화가 근데 좋긴 좋기 때문에 저는 사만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공이오 푸미나는. 그 다음에 조유리, 이번 플리마켓 업데이트의 최대 수혜 캐릭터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무조건 잡으셔야 되고요. 지금 나오는 프라임 캐릭터에 비해서 성능이 그에 준합니다. 진짜 캐릭터를 이번에 어, 뭘 맞춰야 되지 하시는 분들은 하이엔드급으로 이거 무조건 노려볼만 해요. 현존하는 기능 중에서 제일 좋은 거 일, 이, 삼, 사 위 다 가지고 있고, 프라임에서만 갖고 있는 복합적인 기능 점묵, 아발크, 수경, 미니맵 강화는 프라임이 아닌 캐릭터에서는 유일하게 이제 조유리가 갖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게 정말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저는 그만큼 가격도 비쌀 거라 생각해요. 그래서 얘는 최소 칠만 이상. 이거 안 되면 전 진짜 잡으셔도 된다고 봐요. 프라임이 여러분들 이번에 플리마켓 업데이트 이후에 나오는 시기가 늦춰졌습니다. 조유리는 최근 두 달 전까지만 했어도 이렇게 나왔었던 캐릭터인데 프라임은 이제 무기처럼 거리를 두는 것 같아요. 뭐 사 개월, 오 개월, 육 개월 주기를 계속 늘려갈 것 같거든요. 프라임 한 개만 풀린 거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번에 조유리는 무조건 잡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칠만 이상은 무조건 넘어갈 것 같고, 진짜 비싸게 형성되면 십만도 넘어갈 것 같아요. 거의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에스피 시세가 또 저렴하기 때문에 조유리가 이번에 진짜 최대 메리트가 있는 캐릭터다. 요 정도로 인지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프라임 청마. 프라임 청마는 요게 또 기능이 아발크 수경 점무 hitmarker거든요. 저는 이제 십만 원 넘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다른 프라임 캐릭터들 가격이 너무 비싸요. 지금 프라임 캐릭터가 여섯 개인데 솔직히 말해서 프라임 블랙 섀도우가 가격이 너무 뻥튀기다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지금 프라임들이 매물이 많이 없어가지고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 게 사실이라서 프라임 청마는 십만 원 무조건 넘어갈 것 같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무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무기는 피구십 에답이 노바로 풀리고 에이케이 사십칠이랑 엠피 세븐이 제노로 풀리는데, 피구십은 일단 오 점 오만 이내로 저는 책정을 했습니다. 왜냐면 일단 지금 노바 같은 경우에는 오만을 넘는 무기가 아예 없거든요. 보시면 얘네가 오래 기다린 것도 오래 기다린 건데, 얘네가 이제 마이건마트로 물량이 확실하게 좀 많이 풀릴 때쯤 에이케이 사십칠이랑 엠피 세븐이 마이건마트에서 같이 나오면서 얘네보다는 조금 얘네가 각광을 많이 받았기 때문에 물량적인 부분에서 제가 봤을 때는 피구십 에답보다는 에이케이 사십칠 엠피 세븐이 훨씬 많을 거다라고 판단을 해서 물량 이슈로 얘네는 오 점 오만에서 오만인데 그래도 물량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니까 확실한 건 오 점 오만은 둘 다 안 넘을 것 같다. 피구십도 마찬가지고 에답도 마찬가지고 넘는다고 하면 구매하지 마세요. 진짜 절대 무조건 떨어집니다. 이어서 에이케이 사십칠 제노랑 엠피 세븐 제노, 얘네도 이제 기능은 좋아요. 기능은 좋은데 아무래도 주류총보다는 비주류총이고 물량도 많이 풀려있기 때문에 육만 이내로 저는 예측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근데 판매 시기만 잘 파시면 조금 더 비싸게 팔 수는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구매 시기랑 판매 시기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자면, 캐릭터 판매 시기는 지금 일단은 프라임 슬레이어 캐릭터랑 권은비 치키 캐릭터를 뽑을 수 있잖아요. 그게 이제 구월 중순에 끝나는데 그거 끝나고 다음 캐릭터 업데이트가 시월 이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순에서 말 사이에 파시는 게 캐릭터는 고점 보기가 쉬울 것 같고, 무기, 특히 제노 판매 시기는 무조건 기다리셔야 돼요. 얘네는. 왜냐면 이번에 두 개밖에 안 풀리기 때문에 최대 이 세트까지밖에 못 맞춘다는 거거든요. 어차피 두 개밖에 못 맞추는데 약간 수요가 제가 봤을 때 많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다음 마이건마트가 십일월 초예요. 십일월 초인데 다음 플리마켓 업데이트는 시월 중순입니다. 그게 뭔 소리냐면 시월에는 아마 제노를 네 개를 풀어주면서 육 세트까지는 맞출 수 있게 해줄 거예요. 그러면 그때만 되더라도 구매하려는 유저분들이 좀 늘어납니다. 에이케이 사십칠도 그렇고 엠피 세븐도 그렇고, 왜냐면 육 세트 가려면 필요하니까. 그리고 마이건마트로 아마 십이 세트까지 맞출 수 있게끔 해줄 건데, 그걸 노리셔가지고 제노는 기다렸다가 오히려 다음 플리마켓 풀릴 때 판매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나온 마이건 서클도 여러분들 제노에 비해서 엄청 성능이 좋냐, 기능이 좋냐, 디자인이 예쁘냐, 그것도 아니에요. 근데 이번에 서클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팔월부터 내년 일월까지는 서클 무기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건데, 지금 당장 현질로 살 수 있는 서클보다 제노의 성능이 그에 준하기 때문에 공급은 진짜 많이 이루어질 것이다. 근데 당장 지금은 세트 효과도 맞출 수 없고 비주류 무기들이고 물량이 많았었던 무기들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픈런으로 판매한다고 하면 비싸게 팔 수 없을 뿐, 시간이 지나서 팔면 만원, 이만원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노 같은 경우에는 판매 시기는 최대한 기다렸다가 다음 플리마켓 풀릴 때까지 절대 변수가 없거든요. 얘네가 가격이 떨어지려면 마이건마트가 나온다던가 무기를 좀 풀어준다던가 아니면 그 성능을 뛰어넘는 무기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것들이 전혀 없어요. 다음 플리마켓 업데이트까지. 그렇기 때문에 제노는 무조건 판매 시기를 잘 잡아야 된다. 캐릭터도 마찬가지로 이때 파시는 게 베스트일 것 같다. 오픈런은 가격을 봐야 알겠지만 그때 제가 이제 방송을 킬 건데 제가 그때 방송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사는 게 좋다, 파는 게 좋다 많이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체적인 틀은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고요. 여러분들 오늘 영상 보시면서 이 외에도 추가적으로 궁금한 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